어, 오늘은 경제지표, 미국 경제지표 전반적인 부분을 좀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롬 파월 연바, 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그 약간 인플레이션 쪽 때문에 금리 인상에 대해서 약간 주저하는 것처럼 모습을 보이다가 이번에 잭슨홀에서 어, 고용 쪽에 좀 신경을 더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쪽으로 무게감을 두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시사가 높아졌다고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근데 어떤 분석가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확실히 구, 구월 달에 금리를 올리겠다 확정된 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 있긴 한데 방향 쪽은 구월 금리 인하 쪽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주가가 이 소멸해 먹었던 걸 한 번에 다 만회하고 급등했습니다. 미국 경제 지표들 좀 한번 쭉 훑어보면 일단은 이게 미국의 그 평균 주간 노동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뭐 민간 부분에 전체, 그 다음에 제조업, 그 다음에 서비스 종사, 그 다음에 이제 관리자를 제외한 생산직, 그리고 관리자 이하의 뭐 과장급 이하, 뭐 이런 그런 거 이제 포함된 사무직 중에서 그런 사람들의 주간 평균 노동 시간인데, 어, 쭉 추세적으로 감소를 하다가 사실 이천이십사 년도 들면서부터는 감소세가 멈춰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이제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총 노동 시간이거든요. 요거는 주간 평균 노동 시간이고 이건 총 노동 시간이니까 주간 평균 노동 시간에 어, 전체 근로자 수를 곱해보면 아마 요 총 주간 그 총 노동 시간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어, 경기 사이클이 수축되는 국면에, 그러니까 정점을 지나서 수축으로 넘어가면 이 노동시간이 감소하거든요. 네, 최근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감소하는 경-, 영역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느낌이 조금 올라가는 강도가 약간 줄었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요 올라가는 강도가 줄었다는 느낌이 드는 게 뭐냐면 제조업 쪽입니다. 서비스업 쪽 같은 경우는 아직 그런 느낌은 없는데 제조업 쪽은 올라가는 강도가 약간 줄었다는 느낌이 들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제 전체 노동 시간이 큰 문제가 있느냐? 그건 아니다. 추세적으로 감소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다. 그래서 요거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을 보면 이렇게 아직은 여기 일 퍼센트대 정도의 증감률을 보이고 있고, 제조업 쪽이 약간, 제조업입니다. 이게 제조업 쪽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약간 들락날락하는 그런 패턴이라 아직까지는 확연하게 노동시간 자체로 놓고 보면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고 했는데, 어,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게 총 노동시간은 전체 고용수하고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고용 부분을 좀 우리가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그거는, 어, 잠깐만요. 예, 제가 영상을 잠깐 세웠었습니다.
이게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사 주 이동 평균선입니다. 파란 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계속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건수의 사 주 이동 평균선이거든요. 근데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면 이렇게 이제 위아래로 흔들리고 있죠. 하지만 계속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즉 한 번 해고되고 나서 꾸준히 실업수당을 청구하고 있는 사람의 숫자는 늘어나고 있으니까 사실 실업된 뒤에 다시 재고용되는, 재취업하는 부분이 어려워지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후에 저점을 찍은 이후엔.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보면 이게 고점을 찍은 거는 뚫지 못했지만 여기 보시면 저점들이 조금씩 사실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저점인지 아닌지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향후 트렌드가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저점이 위로 들러 올라간다면 역시나 고용시장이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가끔 보여드리는 거지만 요게 이제 그 비농업 부문 전체 고용수가 검은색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회색, 이 회색이, 어, 요거죠. 요 회색이 어, 매월 신규 고용된 근로자 수인데 이게, 이게 원래 여기, 여기 칠만 대, 여기 이만 대인가요? 한 이만 얼마 될 것 같은데, 요거. 표시가 안 되는데, 글자가. 요 부분이 원래는 십만 건이 넘었었는데, 개정되면서 이게 한 이십오만 건이 두 달 날아갔거든요. 그러면서 이십오만 정도의 숫자가 줄면서 급격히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십몇만씩 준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이만 대일 겁니다, 아마. 아, 이게 만 사천이라고 나오네요. 여기는. 요거는 만 사천이고, 이거는 만 구천 원이라고 나오네요. 그게 지금 이제 칠만 삼천이라고 나왔는데, 요번 달에. 근데 이게 칠만 삼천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이것처럼 심하게 개정이 되면 이게 아마 이 밑에 내려가 있겠죠. 그러니까 새로 고용되는 근로자 수가 증가하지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렇게 과거에 새로 고용되는 숫자, 이 회색입니다. 이 회색이 아래로 붙어버리면, 제로 라인으로 내려가 버리면, 네, 이렇게 제로 라인으로 내려가 버리면 이게 이 검은색의 전체 고용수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체 고용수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기간은 사실은 경기가 수축 국면에 진입하거나 아니면 수축 국면에 들어가 있거나 이런 패턴을 보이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 회색, 그레이색으로 표시되는 요 비농업 부문 전체 고용수가 이 제로 라인 밑으로 붙어버리면, 아래로 내려가 버리면 어쩌면 경기 수축 국면 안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들어가기 시작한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 하반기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타나는 고용지표를 좀 민감히 봐야 될 것 같고, 통상적으로 통화정책이 아무리 빨라도 실물경제에 영향을 미치는데 육 개월, 평균 한 일 년 전후를 영, 어, 기간을 본다 그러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고용지표가 그렇게 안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건 굉장히 부정적인, 경제의 그 펀더멘탈에 부정적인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이 결과적으로 이 노동 시간하고 관계가 있는 거니까 총 노동 시간, 이 노동 시간이 추세적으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우리가 의문점 정도는 우리가 가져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요게 개인 소득이거든요. 개인 소득인데 위에는 이제 시, 어, 요게 명목이고요. 요것도 명목입니다. 그러니까 윗단에 있는 게 명목이고요. 요게 실질이고 여기 실질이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게 둘 다 실질인데 이제 위에 있는 거는 가처분 소득, 아, 실질 가처분 소득 전체를, 아, 죄송합니다. 실질 소득 전체고 여기 밑에 있는 게 실질 가처분 소득이거든요. 근데 요 트렌드가 여기 보면 이 퍼센트대 정도로 내려왔어요, 지금. 근데 요 이 퍼센트대라는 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여기 보시면 과거에 이렇게 트렌드를 쭉 당겨 보면, 예, 이렇게 여기 요 이 퍼센트가 이 라인이거든요. 이 점 오 라인. 근데 요게 밑으로 내려서 이, 이 이 퍼센트대, 이 점 오 라인 때 막 이렇게 붙어버리면, 물론 이렇게 더 내려갔을 경우에 경기 수축이 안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경기 수축이 발생하는 그 전 지점에 가면 이게 이, 이 점 오대 쪽으로 붙는 경우가 종종 발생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그 위에서 경기가 수축했고, 요거는 여기 붙어서 내려가면서 수축했죠. 지금 이 실질 소득이 지금 이 퍼센트에서 깔짝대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 퍼센트대에서. 그래서 이 실질 소득 증감률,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도 그렇게 강력한 편은 아닙니다. 요것도 약간 부정적인 면이긴 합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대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비자 대출 전체를 다 의미하는 거고요. 어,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요거가 그 상업은행에서 소비자 대출 해주는 겁니다. 여기 모기지로는 다 빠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건 상업부동, 어, 상업은행에서 그 산업이나, 그러니까 제조업 뭐 이런 것들, 혹은 사, 어, 상업이나, 그러니까 상공업 쪽에 대출해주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인데, 얘가 추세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올해 들어서 약간씩 올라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 소득에서 부족한 부분을 어떤 형태로든 대출 쪽에서 커버할 수는 있습니다. 지출하거나 투자하는 쪽을. 그래서 얘만 보고 무조건 안 좋다고 볼 수는 없고요. 이게 소비 쪽, 아, 대출 쪽을 보면 이쪽에서 신용 쪽이 조금씩 증가하면서 뭔가 시장에 자금 공급이 좀 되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득 부분만 가지고 무조건 부정적이다, 지출이나 투자 부분이 이렇게까지 감안할 수는 없는데, 일단 소득만 놓고 보면 약간 부정적이고, 그거를 여신 쪽에서 신용, 대출 쪽으로 커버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 해볼 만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소매 판매인데요. 어, 요게 그, 어, 명목이고요. 이게 실질이거든요. 그리고 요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그런데 실질 소매 판매하고 그 다음에 레스토랑이나 술집에서 먹는 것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은 추세적으로 삼월에 정점을 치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씨이 데이터도 보시면 추세적으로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게, 이게 이제 이거는 제품인데, 어, 관세 협정 때리고 나서 작년 하반기하고 올 초에 대규모로 제품을 구매하는 것 때문에 내구재 주문이 대부분 상당히 많았는데, 그것 때문에 급등한 현상을 보이고 상대적으로 서비스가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서비스가 상대적으로 더 늦게 빠지는데 지금은 서비스가 제조업보다도, 그러니까 제품 소비보다도 더 빠지고 있는 게 좀 특이한 상황입니다. 추세적으로는 내려오고 있는데 이 강도가 그렇게 합산 강도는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에요. 과거에 비해서 이 증-, 증감률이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매 판매하고, 소매 판매하고 그 다음에 피씨이 데이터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추세적으로는 낮아지고 있다. 요것도 약간 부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보면은 소득은 약간 추세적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내려가고 있지만 여신, 신용 파트 쪽에서 대출이나 이런 걸 통해서 뭔가를 메꿀 수 있는 여력은 되는데, 소비자 측면에서 놓고 보면 소비자들이 소매 시장에서 돈을 지출하거나 혹은 그거 이외에 전체적으로 가계소비 지출하는 것, 이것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추세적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런 추세가 지속되는지를 모니터링해야 될 대상 중에 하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앞단에 봤던 고용 지표를 봤었잖아요. 고용 전체 수가 줄어들게 되면 더 이상 증가를 하지 않고, 그럼 신규로 고용이 들어와서 신규로 뭔가 소비 지출하는 여력이 있었던 사람들이 신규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제 기존에 하던 사람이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고용이 정점을 치고 내려가면. 그럼 여기에도 충격을 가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우리가 한번쯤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겠지만 여기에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이 조금씩 올라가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보면 칠십 퍼센트의 가계 소비가 미국 경제를 담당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긍정적으로 작동하는 거 맞아? 경제가 잘 돌아가는 거 맞아? 계속 버틸 수 있는 거 맞아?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는 없지만 무조건 좋다라고 판단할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악재로 무조건 판단할 수도 없고, 결과적으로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경제 지표를 주요하게 모니터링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만합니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산업 쪽에서 보면, 기업 쪽을 보면 이 그 산업 생산, 뭐 전체건, 그 최종 제품이건 아니면 중간재나 소재건 간에 이게 올해 들어서 이렇게 전, 이 짙은 색, 짙은 실선 있죠. 짙은 실선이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근데 이 짙은 실선이 추세적으로 보면 이 윗단에서 놀고 있죠. 이 밑에 단에서 깔짝대고 있다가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산업 생산이. 그 다음에 요게 그 출하입니다. 그러니까 공장에서 도소매 쪽으로 제품을 내보내는 거죠. 뭐 수출해서 내보낼 수도 있고요. 이것도 이제 실선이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인데 얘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밑에서 마이너스 영에서 기고 있던 전체가, 예, 이게 전체거든요. 그게 이제 플러스 쪽으로 이천이십사 년 넘어왔다가 지금도 지금 플러스 영에서 잘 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업들의 움직임은 지금 괜찮은 형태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도나 사 년도보다 지금 현, 현재 상태가.
요게 주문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실선이 이거 주문인데 이게 전체 주문입니다. 얘가. 그 다음에 얘가 어, 내구재, 요게 비내구재. 내구재 주문이 쭉 올라왔죠. 최근 올, 올해 들어서. 그다음에 전체 제조업도 좀 전년 동기 대비 지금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게 그 주문 잔고거든요. 이것도 이제 쭉 올라왔으니까 기업 쪽에서는 뭔가 조금 활성화되는 움직임? 아까 가계 쪽의 부분에 대해서 그 다음에 고용 부분을 좀 보면 약간 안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지만 기업 쪽의 움직임은 좀 괜찮게 움직이고 있는 것, 이렇게 돼서 지금 혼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다. 경제지표가. 주추, 주체로 놓고 오면 가계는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기업은 조금 뭔가 활력도를, 활력을 갖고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노동 생산성인데요. 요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실선들이. 그런데 보시면 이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전체 산업 다. 이게 그 제, 어, 노동, 그러니까 농업 부분을 뺀 나머지 산업들. 이게 제조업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체 산업 중에서 제조업은 노동 생산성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로 보면 올라가고 있지만 다른 산업들은, 다른 영역들은 전년 동기 대비 예를, 들, 예를 들면 서비스업이라든가 혹은 뭐 유틸리티나 광업이나 이런 것들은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 추세로 보면 약간 낮아진 상태에서 이제 다시 머리를 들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만 어, 좀 추가적으로 더 봐야 되겠지만 이전보다는 조금 낮아지는, 이천이십사 년도보다는 좀 낮아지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저겁니다. 노동 비용. 그러니까 이제 생산성 대비 얼마나 돈을 주느냐, 이거 노동 비용인데 노동 비용은 증가 추세의 트렌드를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요거는 생산성은 약간 증감률이 낮아지는데 비용은 조금 더 들어간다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 기업이 이익을 챙기기에는 약간 좀 어, 불리한 상황이다. 이렇게 뭐 이익이 주는 게 아니고요. 뭐 예를 들면 더 많이 벌어서 좀 덜 주면 더 많이 이익을 챙길 수 있는데 그런 구조는 아니고 약간 버는 구조, 그러니까 뭔가 돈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생산성은 약간 낮아지고 있는데 이 주는 거는 좀 어, 추세적으로는 좀 더 많아지고 있는 그런 패턴의 움직임이라 기업의 이익 관점에서는 어, 마이너스라는 개념은 아니고 이익 관점 전체적으로는 약간 에, 부정적? 부정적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약간 이제 긍정적이진 않은 뭐 이런 형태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투자거든요. 기업 투자. 근데 이거는 이제 기업 투자를 보면 기업 투자는 구조물 쪽, 그러니까 외형이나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이 있고 그 안에 들어가서 뭐 기기 장비나 설비 이런 것들을 뭐 채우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얘가 이제 구조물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건축무 할 때 토탈 건축이 나올 때 이게 데이터가 분기당 나오는 게 있고 월 단위가 나오는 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월 단위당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구조물 만드는 건데 건축 관련돼서 추세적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주택도 여기 들어가거든요. 주택도. 그래서 이제 비거주 건설이 있고 그 거주 건설이 있는데 둘 다 추세적으로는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그 주문인데요. 이 주문 중에서 요게 뭐 어떤 주문이냐면 국방 주문은 빼고요. 제조업 쪽에 국방 관련 주문 빼고 그 다음에 항공기 관련 주문을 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코어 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신규 주문 추세적으로 계속 밑에서 기고 있다가 최근 이제 올해 들어서 약간 올라왔거든요. 뭐 항공기 수주 많이 했다, 뭐 트럼프가 이런 것들은 빠진 거예요. 그 다음에 국방 관련된 수출 이것도 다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 신규 주문 쪽에서 약간 그런 걸 제외한 실제 우리가 경제가 돌아가는데 필요한 주문들이 약간 늘어나는 패턴을 올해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나머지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필라델피아 연준하고요. 그 다음에 뉴욕 연준하고 달라스 연준 세 군데의 연준에서 이제 그 각 지역들의 기업들한테 물어본 거거든요. 예, 향후에 자본 지출을 어떻게 할 거니? 라고 물어보는 그 이게 이제 어, diffusion index인데 이게 갈라져 있어요. 어떤 영역은 내려왔고 팔월에 어떤 영역은 올라갔고 아직 발표가 안 된 한 영역은 추세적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일치성을 보이고 있지는 않아서 이걸로 방향성을 예측하는 건 좀, 그러니까 향후에 그 자본 지출을 예측하는 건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정리를 해보면 이거예요. 그 민간 쪽은 약간 부정적, 뭐 예를 들면 소득이라든가 지출이 현재 움직이고 있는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느 쪽 약간 안 좋은 쪽의 기운들로 움직이고 있고, 노동 고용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총 노동 시간 이런 걸 막 혼합해서 보면 가계들이 향후에 약간 부정적인 지표를 낼 수 있는 거 아니야? 고용 지표도 약간 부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소비 지표도 약간 부정, 소득 지표도 약간 부정적으로, 그래서 소비 지표도 약간 부정적으로 나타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뉘앙스라면 기업은 올해 들어서 어 이거 봐라, 기업이 약간 기지개를 펴는 거 아니야? 이런 뉘앙스로 지금 지표들이 나오고 있어서 혼합돼 있습니다. 물론 미국 경제가 칠십 퍼센트가 가계 소비에 담, 어, 의존하기 때문에 그 기업 관련된 지표보다는 소비 관련된 지표, 가계와 관련된 지표에 좀 더 집중도를 둬, 둬야 되는 거 맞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혼재돼서 움직이면 한 방향으로 쏟아져 내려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soft landing, hard landing보다는 소프트 랜딩 쪽으로 생각하는 게 지금 무게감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여하튼 다만 여기까지는 지금 이렇고 향후에는 인플레이션이 압력으로 작동할 건데 이게 피피아이거든요. 근데 피피아이가 보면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이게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일단 그 최종재에 대한 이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그게 이제 마이너스 영역대에 들어갔던 게 지금 이제 플러스 영역대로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내구재가 보시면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 좀 당겨 보면, 예, 이렇게 당겨 보면 이 내구재죠. 연두색이 얘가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요게 요게 최종재거든요. 그다음에 요게 그 비내구재예요. 비내구재는 그냥 큰 흐름이 없이 그냥 옆으로 기지만 이 내구재, 아, 그 내구재가 위로 계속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점. 그다음에 최종재 같은 경우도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점에서 이게 한 삼, 사 개월 뒤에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형태를 보인다면 소비자 물가에 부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피씨이 물가 지수를 좀 세분화해 놓은 겁니다. 이 전체 지수, 요게 내구재, 이게 비내구재인데 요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요게 전체잖아요. 내려왔다가 여기서 바닥을 찍었습니다. 작년 구월에, 작년 구월에 바닥을 찍고 추세적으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 퍼센트로 근접하고 있다가 이게 다시 윗방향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이 점 일까지 내려갔다가 추세적으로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태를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최근 트렌드를 보면 요게 내구재잖아요. 내구재가 마이너스 영역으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지금 플러스로 넘어간 상태고, 비내구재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요거는 뭐 석유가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약간 주요 포인트는 아니고 내구재가 지금 추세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좀 더 우리가 확대해서 보면, 여기 보시면 이게 내구재, 이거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아니고 요 전, 점선은 그 내구재 price index 자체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과거에 보시면 이 내구재가 계속 price index가 늘어나다가 구십 년대 중반에 정점을 치고 계속 하락했어요. 이 내구재가 이렇게 가격 지수가 하락할 수 있었던 건 전 세계적으로 해외로 공장을 이전하면서 낮은 가격에 생산을 하니까 내구재 물가 가격이 계속 낮아졌었거든요. 그런데 공급 충격 때문에 내구재 가격이 올라갔어요. 쭉. 코로나 팬데믹 공급 충격 중에. 근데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여기 올라갔다가 이제 하향 안정화되고 있었는데 이게 관세 때문에 또다시 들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어, 해외 공장에서 낮은 단가로 해서 내구재 가격이 떨어지는 구조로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때리면서 내구재가 들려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향후에는 이 내구재 가격이 이게 일시적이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갈 것 같거든요. 관세를 막 때리고 있고 뭐 반도체는 철강이니 뭐 이런 것도 관련해서 관세하니까 뭐 소비재나 이런 것들도 막 관세가 소비재 제품, 뭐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것들, 가전제품, 그리고 또 뭐 에, 하여튼 그런 것들의 가격들이 올라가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는 거 아닌가. 근데 아직 피씨이 데이터가 발표 안 됐는데 여기 보면 씨피아이 데이터 나왔거든요. 씨피아이 데이터 나온 거 보면 이게 추세적으로 올라오고 있잖아요. 지금 칠월 데이터 나온 거 보면. 근데 피씨이가 이 씨피아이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서 본 피피아이나 세부적인 내용을 보면 이 price index 같은 경우, 피씨이 price index, 그러니까 피씨이 물가지수도 이 추세적으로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올라갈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퍼센트대에 거의 다 근접했었는데 이거 씨피아이도 마찬가지고 피씨이 price, 피씨이 물가지수도 마찬가지고 얘가 다시 윗방향으로 잡으면서 삼 퍼센트 쪽으로 밀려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고용지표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소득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약간 뉘앙스가 안 좋으니까 물가를 내리겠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전에 이미 작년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그런 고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버텨보겠다고 얘기를 한 거고, 그 조치에 의해서 시장이 진행됐는데 지금 고용지표가 연준이 의도한 대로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조금씩 또 먹구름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오는 거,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래서 금리를 한번 더 내려서 뭔가를 맞추려고 하는데, 문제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물가 압력을 받을 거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는 구월 달에 금리를 내리는 건 오케이. 하지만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같이 지표갈수록 물가 계속 올라가면 연준 입장에서 금리를 계속 내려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물음표를 찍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안 내린다고 얘기를 하면 이렇게 충격도를 받잖아요. 지금은 구월 달에 내린다고 해서 다시 급등을 하긴 했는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금리가 내린다는 뉘앙스보다는 내릴 수는 없지 않는 거야? 아는 거 아니야? 이런 쪽으로 가는 위험성이 존재하고, 두 번째는 지금 에이아이에 직접적으로 계속 투자가 되고 있는데 에이아이 투자의 가장 어, 불리한 점은 고용에 부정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효율성은 높이지만 해고를 양산하고 있다는 점, 요런 부분을 보면 주가가 그렇게 긍정적으로만 볼 수 있는 거냐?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모든 데이터가 다 쓸려 내려가는 쪽으로 나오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소비 지표가 확 쓸려 내려가는 쪽으로 나오는 뉘앙스는 아니기 때문에 조정이 있긴 하겠지만 그 조정이 뭐 침체 정도까지 생각할 만한 조정이다 라고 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조정의 강도는 살짝 낮지만 그렇다고 해서 윗방향으로 치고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라고 생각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반등 강도가 센 상태에서 주식 포트폴리오를 늘리는 게 과연 긍정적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은 부정적인 걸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지금 얘기가 굉장히 길어졌는데, 정리하면 지금 이제 기업들의 생산지표, 기업과 관련된 지표들을 보는 것도 좋지만 가계와 고용, 그러니까 가계의 소득, 그다음에 가계의 지출, 그다음에 고용 부분의 데이터를 유심히 잘 모니터링해야 어, 연준의 통화정책과 관련된 것들을 약간 지표를 확인해 볼 것 같고, 인플레이션도 포함해서, 그리고 그 뉘앙스가 부정적으로 작동하면 일단은 주식시장이 한 번은 조정을 받고 다음 사이클을 만들던지 이렇게 만들지 않을까. 그런데 의도한 것들이 뭐 가계 지표라든가 인플레이션 지표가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면 큰 조정 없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내년에 생길 수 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이제 금리를 계속 내리는 상태가 될 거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낮은 상태거든요. 기준금리, 금리들이. 그러니까 한 번 사이클을 더 타려고 하는 어떤 그런 제반 여건들이 내년도가 되면 만들어질 수 있긴 하다. 그러니까 조정이 가고 조정된 다음에 갈 거냐, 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갈 거냐에 대한 차이일 것 같고, 조정되지 않고 가면 사실 상승 강도가 굉장히 길지는 않을 것 같고요. 조정되고 가면 상승 강도가 좀 높고 기간도 조금 길어지는. 왜냐하면 조정, 어, 주가가 조정을 받았다는 얘기는 경제 지표가 안 좋아졌다는 얘기니까 안 좋아졌다가 다시 살아나는 그 간, 그 간격폭, 올라가는 폭은 좀 더 세질 수 있잖아요. 그렇게 포커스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길어졌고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